배고프다며.
아들이 왔는데 고기, 보쌈, 갈비 이런 거는 한 개 해야 되는 거 아니가?
어. 아니 그래. 엄마도 그렇게 하려 했어. 뭐 소갈비나 그런 거 소불고기나 하려고 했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너가 집에서 밥 안 먹고 계속 외식한다면
그게 왜 그런지 아나? 바로 왼쪽에 있는 이 하나의 때문이다.
아 그래 이후에 어떻게 됐든 그래 밖에 나가면 고기를 많이 먹잖아.
아니, 이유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고기를 왜 많이 먹는 줄 아나? 그게 바로 이 왼쪽에 있는 어린 양 때문이다.
어.
오빠가 나물을 안 먹고 자꾸 스팸만 먹으니까 그렇잖아.
어?
그래서 밥을 안 먹고 나가잖아.
그 이유가 뭔지 아나? 너의 음식 솜씨가 맛대가리가 없어서다. 뭔 말인 줄 아나?
근데
그게 바로 이유다.
엄마가 돈 아끼려고 고기를 안 한 거 아니고 하도 너가 고기를 많이 먹길래 건강이 안 좋을까 싶어서 오랜만에 집밥 이거 막 야채 이런 거 먹으면 오히려 더 맛있을 것 같았어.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나?
뭔데?
맛이 없다.
어, 그나.
대한민국 사람은 고기를 많이 먹어야 된다. 인정? 인정이고요.
이 봐봐라. 이 엄마 생선 이 빼가지 도리 좀 해둘 테니까 한번 먹어봐봐. 이게 얼마나 맛있는고.
근데 저 진짜 이번에 내려와서 제대로 된 밥을 못 먹었어요.
진짜.
네.
오빠가 안 먹고 나갔잖아.
차례 나오면 안 먹고, 차례 나오면 안 먹고.
그게 아니라 일단 기본적으로 갈비찜, 간장게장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갈비찜.
예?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편식을 하니까 밥 차리는 사람이 얼마나 힘든데.
알았어.
너는 맨날 아침에 스팸, 점심에 스팸, 저녁에 삼겹살, 또 아침에 스팸, 점심에 스팸, 저녁에 삼겹살, 또 일어나면 또 스팸, 스팸, 삼겹살.
나한테 뭐라 했어? 스팸 안 사다 준다고, 스팸 안 구워준다고, 나한테 스팸 안 해준다고 나한테 욕했잖아.
너 스팸이랑 계약했어요? 너 스팸이랑 계약했어요? 내가 언제 욕을 했어? 적당히 하거라 했지.
아니, 오빠가 스팸 안 해.
그랬어요. 아, 50개? 안 김어디, 아, 좋아요.
어, 이거 생선 안 먹어봐. 갈비보다 더 맛있어. 먹어봐. 진짜. 그러면 엄마가 이제 너 갈비 좋아하는 줄 알았으니까. 엄마 진짜 이거 너가,
진심으로 어제 생선만 한 20번 먹었다.
엄마 진짜? 어디서?
할머니 댁에서.
할머니 댁 생선하고 이거하고 맛이 틀린다.
할머니 댁에서 생선만 20번 먹었다.
아우,
이따 발라줬으니까 예의상 한 개만 먹을게.
먹어봐. 맛 틀려.
맛 똑같다. 끝났다.
밥 더 먹어야 돼요. 밥, 저, 지혜 밥. 이거 나눠 먹어. 국 더 줄까? 국?
뭐라고?
국 더 줄까?
국도 줘. 아니 이게 뭐 배륜이에요. 그러면 너네들은 뭐 용돈 안 주세요. 뭐 어머한테 짜증 부리는 거는 완전 개패륜이겠네요.
오빠가 이렇게 반찬 투정이 심해요.
너는 아침에 스팸, 점심에 스팸, 저녁에 삼겹살. 아침에 또 일어나면 아침에 스팸, 점심에 스팸, 저녁에는 삼겹살.
스팸 안 해준다고 때렸잖아.
언제 스팸 안 해주면 계란, 김치, 밥, 국 끝이면서 뭐
짜장.
계란찜은 맨날 해주지. 찌개는 하루마다 바꿔서 해줬잖아, 내가. 찌개랑 국은 고기 싸준다 했고.
국도 뭐 동태국 뭐 달라지면 몰라요.
아,
그냥 뭐 두 가지가 뭔지 아세요?
근데, 아니,
된장국, 김치찌개.
동태찌개, 꽃게탕,
평생 그것만 나와요.
어,
소고기 뭇국.
소고기 뭇국은 네가 한 게 아니잖아.
내가 한 거야.
엄마 앞에서 언성 높아지게 하지 마라. 적당히 해라.
근데,
적당히 해라고.
이제 알았다.
뭘?
고기 좋아한다는 거.
응, 나 원래 고기 좋아.
아, 근데 음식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고기가 제일 하기 좋아.
맞아.
뭘 해야 될지. 근데 야채를 많이 먹어라. 건강을 생각해서야.
야채?
그래.
나물 이런 거 해주면 안 먹어요.
다 먹어봐. 진짜 맛있다.
그래서 막 헛구역질하고 그래서 헛구역질하고 해서 막 나물 해놨더니 그건 먹지도 않고 자꾸 스팸이나 막 고기 구워달라고.
응, 맛없어.
그래.
내가 헛구역질을 왜 하는지 아나, 엄마?
왜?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담배를 많이 펴서 그렇다. 내 옛날에 담배 안 핀 거 알지? 내 술 안 먹고 담배 안 피고 얼마나 착실하게 살았고 인성이 얼마나 좋고, 어?
어. 그래, 그 맞다. 술 안 먹고, 담배 안 피우고, 어, 인사성 좋고, 어, 맞다.
맞지? 인성이 좋고 예의 바르고 착하고 얼굴도
어,
오빠가
잘생겼고.
그래.
담배를 많이 피게 된 게 차를 바꾸고 나서 <coughs> 차를 그런 차 타면은 멋있게 담배를 펴야 된다고 그러면서 그때부터 갑자기 많이 피기 시작한 거예요. 겉멋만 들어가지고.
그래, 왜 담배를 안, 아니, 그게 아니고, 예준아, 담배를 왜 피우노? 피우는 사람도 끊는데, 건강이 안 좋은 거를. 나 참 그 이해가 안 된다.
아니 방송 때문에 힘들어서 담배를 핀 거지.
응,
예? 저는 그러지 않아요.
그래.
예?
누구나 인생 살려면 다 힘들다.
너 이런 식으로 나왔지? 이런 식으로 나왔지? 이런 식으로 나왔지?
네, 우리 아빠 엄마 만나.
이런 식으로 나왔지? 엄마, 얘도
음,
알았어.
뭐,
봐줄게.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다 사람이야 장단점 있다.
근데 장점은 없고 단점만 있다. 그런 문제가 되는 거 아니가?
아, 그래. 아, 그래. 사람이 장점 없는 사람이 어딨노? 다
장점이 없다. 장점.
아, 그럼 그게 아니에요. 딴 거예요.
장점 다 있고, 단점 다 있고, 그렇다, 누구에게나.
아니 내가 요즘에 뭐 엄마한테 뭐 막 집안에서 뭐 못 배운다 이런 말을 많이 들어. 젓가락질. 그 다음에 이제 장인어른이랑 맞담배를 폈어.
니 그거는 아니지. 장인어른하고 누가 맞담배 피운다대.
아니 난 펴도 되는 줄 알았지.
아니 예의는 꼭 엄마가 안 찾았고 가르치는 건 아닌데 좀 니 스스로 좀 이래 살면서 깨우쳐야 되는데 니 성격상이.
아니 나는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장인어른 담배 한 대 피우겠습니다.
<laughs> 아빠가 계신데 밥 먹고 이제 아빠가 이제 방송 처음 봤을 때 그것 때문에 얘기하려고 이제 만났어요. 근데 아빠는 이제 좋게 얘기하고 끝냈는데 갑자기 나가더니 자기는 이제 담배 한 대
응.
<laughs>
피겠습니다 이러면서 갑자기 담배 꺼낼 때 구석에서 담배 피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놀래가지고 깜짝 놀.
그래. 아니 그래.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어제 장인어른 피우면 안 되겠다 그래서 내가 그 삼촌이 있길래 삼촌 앞에서 또 담배 폈거든.
응. 응.
삼촌도 나보고 뭐라 그러는데.
그래 삼촌 서열이 있는데 상현이하고 니하고는 같이 피워도 되는데 삼촌은 서열이 밑에
아니 그래서 삼촌 정도는 되는 줄 알았지. 아니 삼촌 정도는 되는 줄 알았지. 그래서 삼촌 밖에 있길래 피고 나.
아니다, 안 된다. 삼촌은 부모하고 서열이 같으니까 안 되지.
아 그래?
어.
아 저는 그런 거를 안 배웠어요. 어머니 아버지한테.
아 그걸 또 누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니지.
아니 그때 아니 내가 처음에 아버지한테 아빠 그때 처음 봤을 때 그때 내 애기 낳고 갔을 때 그때 지혜랑 같이 내려왔는데 내가 아빠 앞에서 담배 폈거든. 뭘 안 하던데.
아빠 못 봤겠지.
아니 아빠 앞에서 담배 폈는데?
엄마가 봐서 뭐라 했지.
그게 안 되는 거가 원래.
그래, 안 부모하고 자식인데 왜?
그러니까 그걸 미리 알려줬으면 내가 이제 안 되는구나 하고 바로
아 이거는 알려주는 게 아니라 기본 상식이야.
그래, 기본적으로 부모가 안 가르쳐줘도 네가 살면서 그런 거는 터득해야지.
이건 뭐
터득해야 된다고?
그래,
일단 나 지금 100개 들었으니까 이거 좀 터득 좀 할게.
눈치껏 되는 건 아니야.
개문티. 뭐야 누가 들어왔어?
아빠.
아버지가 들어왔어?
꺼졌나?
아니 장인어른 들어왔다.
그런데
이게 로그아웃하고 다시.
일단은 뭐 지혜가 정말로 착하고 그 다음에 지혜가 정말로 예쁘며 지혜가 정말로 인상성 밝고 정말로 사랑합니다. 장인어른 제가 어제 지혜에게 꽃다발을 줬습니다. 어제 지혜에게 꽃다발을 줬습니다. 장인어른. 그게 바로 접니다. 제가 꽃다발을
확인을 눌렀어야지.
줬습니다. 뭐야 왜?
확인을 눌렀어야 돼.
근데 솔직히 좀 말하자면 장인어른이 제 방송 보는 거 좀 부담스러워요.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저희 어머니도 제 방송 봐요. 아니 엄마는 왜 내 방송 보는데?
아, 네 방송 보는 거는 어쩌다 한 번씩 보는데 우리 아들이 어떻게 지내나 궁금해서 니
어떻게 지내나는 전화로 하면 되잖아요.
전화 니 잘하 전화하면 뭘 하잖아.
예? 전화로 하면 되잖아요. 전화하면 언제 내가 보내? 이러면 내 인성 쓰레기 돼요.
아니 그게 아니고 방송 중에 전화한다 하면은 방송 중이라고 네가 안 받잖아 잘.
제대로 말하세요. 아들 인성 쓰레기 되는 거예요. 내가 언제 안 받아? 엄마가 전화하면 받지.
방송 중에 어떻게 전화를 하냐.
이런 식으로 말하면 저 인성 쓰레기 돼요. 이런 식으로 말하면 저 인성 쓰레기 돼요.
그래 방송 중에 엄마 전화 못 하잖아. 그리고 또 니 봐봐 6시 정도 돼까지 자니까 통화도 엄마도 또 하기도 부담스럽고 자는데 저 전화 못 하잖아.
이게 또 안 터져.
피곤하게 자는데. 그러면 또 이제 9시나 10시나 돼서 전화 한번 해보려면 방송 또 하는가 싶어서 해보잖아. 그럼 방송하면 또 전화 못 하잖아.
내가 요즘 바쁘다.
그래 바쁘다. 바쁜 줄 엄마 알거든. 그래서 전화하기가 좀 또 전화할 때 이해가 바쁜가 싶어서 전화하기가 좀 한번 생각해주지.
연지한테 잠깐.
여러분들,
받아줄까?
네, 아니 연지 울어가지고
어머니 죄송합니다. 전화 한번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그래. 예준아, 지혜 보고 합방하면서 너무 막 몰아세우고 그러 하지 마라.
어? 내가 뭐라 세운 게 아니라
어.
할 말은 하는 거다. 뭔 말인 줄 아나?
그래도 니 너무 몰아세우더라.
뭐라 세운,
그리고 너무 싸우는 모습만 보여주지 말고 좀 다정하게 행복하게 사는 모습도 보여주고.
싸우는 모습만 아니, 싸우는 모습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게 바로 일상생활이다.
근데 너는 늘 싸우더라. 아이고, 너가 그래 일상생활을 그렇게 하나?
응, 일상생활을 그렇게 한다.
아, 그래.
아니, 근데 얘도 고쳐야 되는 게 나한테 너라 그러는 거. 그런 거는 고쳐야 되지 않나? 맞다, 이거.
그래, 그거는 너가 둘이서 해결, 이제 존칭을, 어? 존칭을 이제 뭐 오빠라고 부른다든지.
그리고 엄마는 지금 나의 편에 돼야 된다.
아, 팬이 아니고, 아니, 팬이 아니고, 내 아들이 지혜하고 이제 결혼은 안 했지만 애기도 낳고 혼인 신고도 했으니까 정말 행복하게 알콩달콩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에서 하는 말이다.
어? 엄마는 누구 아들인데? 엄마는 누구 아들인데? 엄마는 누구 아들인데? 왜 자꾸 지혜 편만 드는데?
아니, 뭐, 팬을 나누자면은 그런 불행한 집안이지.
불행한 집안.
어, 팬을 나누면 안 되고, 며느리라도, 어?
그건 인정. 그건 인정.
내 자식하고 똑같이, 그리고 내 아들이 그 뭐고 지혜인데 함부로 대하면은 엄마 마음이 아프다, 진짜. 말 이런 것도 좀 좋게 안 하고, 합방할 때는 함부로 이래 하잖아. 그러면은 엄마 마음이 아파. 실제 생활은 안 그렇지.
맞나?
왠지.
나는 잘하는 사람 보면 칭찬해주고 못하는 사람 보면 비판을 해준다. 어? 지혜가 그때 나에게 팝콘을 쏠 때 그때는 정말 잘했다. 하지만 부모님 앞에서 저렇게 마스크 쓰고, 어?
응.
저게 예의가 아니다 이가.
마스크는 지금 수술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쓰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어? 지금 벗어도 되는데 굳이 얼굴 이상하게 나올까 하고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게 저게 말이가 되냐고.
그게 아니라 부어가지고 그런 거잖아.
저런 건 예의가 없는 거야. 내가 장인어른이랑 진짜 맞담배 핀 거랑 똑같은 얘기 그거야.
아니, 부어 다 빠지더라. 쟤야, 이쁘게 부어 다 이쁘게 빠지더라.
뭔 말인 줄 알아? 네가 지금 이런 행동이 네가 아까 어이없다 그랬지.
연지 듣고 있어.
내가 장인어른이랑 맞담배 핀 거랑 똑같다니까.
아이고, 마스크 쓴 게 어때?
말이 안 돼.
니 맞담배 피운 거 같다고 생각하면 안 되지.
에이,
마스크는 수술했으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쓰는 거라고.
그건 아니라고요? 그건 인정. 근데 약간 좀 거기서 좀 급이 났지. 하지만 잘못된 건 잘못된 거잖아.
아니, 마스크 써도 된다, 부모 앞에서.
된다고?
어.
엄마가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되는?
왜 그러냐면 수술을 하고 감기 걸리고 그럴 때는 마스크 쓰는 거다.
아니, 엄마는 누구의 아들인데?
어?
엄마는 누구의 아들인데?
엄마는 누구의 아들이야? 네가 엄마의 아들이지만은, 그래도 니 무조건 팔이 안으로 군다.
그래, 내가 엄마의 아들 아이가. 엄마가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
니 편 들면 안 되지.
나는 누구의 아들인데 이래야지.
어, 그래.
엄마는 누구의 아들인데가 뭐야.
아, 나는 누구의 엄마인데? 어?
그건, 어? 니는 내 아들이지. 그렇다고 해서 내가 계속 니 편 들 수 없잖아. 부모가 돼가지고 잘못된 거는 잘못됐고 잘한 거는 칭찬해주고 잘못된 거는 이거는 잘못됐다 말해줄 줄 알아야지. 안 그냐? 그거는 어차피 이제 연지도 낳고 이래 혼인신고까지 했으니까 정말 알콩달콩하게 좀 살아라.
아니, 엄마.
어?
시청자들이 자꾸 동부산대학교를 무시하는데 엄마가 말해줘.
응.
동부산대학교가 뭔지.
동부산대학교?
어.
동부산대학교를 엄마가 뭐 모르지. 그 대학에 대해서 엄마 대학 문턱에도 안 가봤는데.
아니, 거기가 아니, 동부산대학교 내가 어떻게 갔나 말해주라.
응. 니 게임 컨설팅과인가 그거 갔잖아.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들어갔나 말해줘봐.
사실 동부산대학교는 뭐 공부 못하는 애들이 가는 데지. 아닌가? <laughs> 아닌가? 아닌가 맞잖아.
예, 근데 네 동부산 대학교 간 게 진짜 엄마가 그때 선택을 잘못했다 생각한다. 왜 그러냐면 거리가 너무 멀다 보니까 힘들었잖아.
와, 또 별풍선 500개. 별풍선 500개. 기모띠. 500개 감사드려요.
엄마가 저 있는데 부산에 있는 어디 그런 있는 대학교에 갔으면은 다니기 좀 수월했을 텐데.
나는 근데 엄마한테
딱
실망한 게 한 게 있다.
뭐,
내가 만약 프로게이머를 안 했으면 내가 공부 초등학교 때 잘했다 이가.
아, 아니,
솔직히 막 금상 받고 은상 받고 내가 그때 두뇌가 좋았다 이가.
그거 산수.
쩐다 이가 그때.
지금은 수학이라 하지만 그때는 공문 수학을 해가지고 수학은 잘했다 진짜.
그래. 내가 그때 프로게이머 하려고 그랬을 때 올라갔을 때 나를 말렸으면 나 벌써 서울대에 있었고 벌써 하버드 갔다.
어, 어, 어,
근데 엄마가 그때 나를 왜 안 말렸는데?
어.
그때 왜 나락으로 떨어뜨렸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예, 우리 집에
아니 남 탓이 아니라. 그러니까 나는 그때 솔직히 저는 중학교 때 프로게이머를 하려고 올라갔어요. 하지만 어머니께서 말리지 않았어요. 다른 엄마가 됐으면 철구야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절대로 올라가지 마라. 이건 아니다 하면서 말렸어요. 하지만 저희 어머니는 그래 올라가라. 너는 공부로는 답이 없다. 차라리 올라가서 게임이나 하거라 해서 저를 올려보냈어요. 예?
오빠는 공부머리가 아니라 잔머리잖아.
뭐라고?
잔머리잖아.
초등학교 2학년 때 금상 은상 탔다니까 뭐 너는 타봤어요?
나도 탔어. 나는 수학 영재였어. 난 중학교 때까지 영재반이었어. 근데 고등학교 올라와서 삐딱한 거지.
그래서 문학 정보고예요?
그리고 고등학교 올라와서 나 우리 아빠 보인데 우리 아빠한테 물어봐. 나 한자 1급까지 따고 막 찍었어.
와, 그래서 문학 정보고예요?
내 사람이 삐딱선을 타면 어쩔 수 없어 방황을 하게 되는 거야. 머리랑 방황이랑은 달라.
야, 나는 그래도 성지 중고등학교로 다녔지. 너는 문학 정보고예요? 대단하십니다. 정말로 대단하지.
미안한데 나 고1 때까지는 정규반에 들었거든? 지금 노드의 시기가 와서 그런 거야.
아, 내가 옛날에 한자 시험, 저는 진짜 중학교 때
한자 1급 따기 얼마나 힘든 줄 알아? 근데 지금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초등학교.
한자에 대한 안 좋은 추억들이 있어요. 제가 옛날에 뭐 대조중학교를 다녔죠, 부산에서. 그때는 이제 한자, 이제 여러분도 다 그럴지 모르겠지만 중학교 때 이제 한자를 외우는 게 있잖아요. 100개 외워라. 아, 100개 써라. 그 대회. 거기서 50점 밑으로 발바닥을 맞았어요. 진짜 어떻게 맞았냐면 제가 진짜 여기다가 이렇게 대놓고 발바닥을 이런 식으로 50대를 맞았어요. 진짜 여기다가 이렇게 맞았어요. 저는 그때부터 한자가 되게 싫었어요.
난 손등 맞았는데 난 그래서 엄청 열심히 했는데.
예? 뭐라고?
지혜야, 니 밥 다 먹었나?
네.
애기 내주고 더 먹지.
네, 아, 이게 이제 자가지고.
연재야 일로 와. 연재, 아, 줘.
아, 연지 잘 지내.
아, 줘봐. 너 그러니까 안 깨울 테니까 내가 줘봐.
안 돼, 지금 깨우면. 아, 오빠 막 흘리고 그랬잖아.
아, 줘봐. 아, 꺼져. 아, 줘봐. 애기도 못 보는 게, 씨. 우리 연지. 아이고, 일로와.
<laughs>
일로와, 일로와, 애기 일로와. 애기는 재우는 법은 따로 있어. 야, 좀. 옛날 옛날에
얼굴 만지지 마, 계속
토끼와 거북이가 살았어요. 토끼와 거북이가 살았는데 토끼는 거북이를 너무나도 싫어했어요. 그래서 토끼는 거북이 보고 이랬어요. 예, 너 나랑 달리기 시합할래? 했어요. 그래가지고 거북이가 아빠 저 방에 들어가 있어라. 아빠도 술 먹었지? 저 방. 그랬어요. 예? 그래서 달리기 시합을 했어요. 너 나랑 달리기 시합할래? 그랬어요. 그래서 거북이가, 아니 토끼가 어? 그래? 그래? 달리기 시합하자? 해서 뒷동산에 올라갔어요. 뒷동산에 올라가서 그래서 달리기 시합을 했어요. 근데 토끼는 너무나도 빨랐어요. 예? 그래가지고 토끼가 달렸어요. 거북이보다 연락이 빨랐어요. 그래가지고 토끼는 중간쯤 갈 때 거북이는 초반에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토끼는 어? 안 보이네? 나는 좀 여기서 쉬어도 되겠다 하면서 잠을 잤어요. 그런데 거북이는 절대로 쉬질 않았어요. 근성이 뭔지 보여줬어요.
아, 진짜 있어.
근성이 뭔지를 보여준 결과 토끼를 제쳤어요. 토끼가 자고 있을 때 거북이는 앞을 찔렀어요. 앞을 찔러가지고 이제 정상에 다다를 때쯤 토끼는 깨어났어요. 아, 잘 잤다. 잘 잤다. 어? 이거 안 돼! 안 돼! 하면 하지만 너무나도 늦었어요. 거북이는 도착했어요. 토끼는 깨달았어요. 아, 내가 실력이 좋다고 무시를 하면 안 되겠구나. 앞으로 근성이 좋아야겠구나 하면서 깨달았어요.
아니, 아, 얘기하는데 이상한 거 알려, 이상한 얘기하지 마.
그래서 좋은 동화가 됐답니다.
아니, 뭐.
아이고, 연지 지금
봐, 이렇게 잘 자나. 잘 자잖아.
내가 지웠잖아.
잘 자잖아. 에이 귀여워. 에이 귀여워. 에이 귀여워. 아, 에이 귀여워. 애기 얼굴? 잠시만요.
이불 치우고 그래.
아, 나와봐.
아니.
나와보라고. 네 얼굴보다 지금 연지 얼굴이 더 궁금해.
이불 치워비라. 이불 치우고 보이라.
진짜 연지가 저를 많이 닮았어요.
아, 근데 연지 보여주지 마.
에, 연지야. 됐어. 가져가.
이거 오빠 참고. 연지야.
어? 아, 너 이거 떨어뜨렸어.
안 떨어졌어.
지금 버퍼 있어요? 살았어? 까와이. 까와이. 자, 일단은 자, 매니저가 살렸다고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핸드폰 좀 봐. 일단은 저 일단 실체를 일단은 만나보러 갈 건데, 철구의 대저동 토마토썰, 토마토 썰, 그 다음에 제가 학교에서 얼마나 잘 나갔는지 그거를 제가 인정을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시고, 일단은 저는 재우고 한 약 5분 뒤에 바로 출발 방송을 하도록 할게요. 아시겠어요? 5분 뒤에 오도록.